안녕하세요. 이상한 양띵티비의 이상한 양띵입니다. 아, 제 이름이 그렇듯이 오늘은 양띵 마인크래프트 주요 인물을 만나볼 것입니다. 일단 악당부터 만나보시죠. 크리퍼. 자폭을 해서도 사람을 죽이는 나쁜 놈이죠. 좀비. 근접 공격을 해서 상대를 없애버리는 공격입니다. 스켈레톤. 원거리 공격을 해서 사람을 죽이죠. 엔더맨. 눈을 보면 안 되고 때려서도 안 됩니다. 꼬마 좀비. 엄청 빠르고 좀비보다 빨라서 죽이기가 힘들, 힘들고, 좀비 피그맨. 지옥의, 아니, 주민 좀비. 징징이, 징징이 좀비가 주민에게 물, 징징이 좀비가, 아니, 징징이가 좀비에게 물려서 만들어진 놈입니다. 좀비 피그맨. 지옥에 있는 놈이죠. 건, 건드리지만 않으면 공격하진 않아요. 가스트. 지옥에 가면 사람을 죽이고 이상한 소리를 내며 불구덩이를 던집니다. 위더 스켈레톤. 위더 스켈레톤한테 맞으면 위더가 걸리고 죽습니다. 좀벌레. 작아서 건드리기가 힘들고 피가 많고 때로 집단으로 다닙니다. 슬라임. 건들면 건들수록 더 늘어나서 죽이기가 많이 힘들죠. 위더. 위더에게 맞으면 위더가 걸립니다. 그렇게 사람을 죽이고 큰 소리가 나니 그건 소리를 줄이시고 싸워야 합니다. 그리고 엔더월드에 있는 엔더 드래곤. 멋지죠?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려서 그렇네요. 블레이즈. 화염구를 던져서 사람을 불구덩이에 빠뜨렸습니다. 물에 빠지면 당연히 죽겠죠? 히로빈. 원래 스티브의 단짝이었는데 스티브가 히로빈을 잘못해서 없앴습니다. 그래서 스티브가 죽은 대신 히로빈은 눈을 잃고 다시 태어났습니다. 그렇게 스티브를 찾아서 떠나, 떠나는데 사람들이 히로빈을 모욕해서 히로빈이 화나서 사람을 죽이려는 것이라고 합니다. 네, 이상.